안녕하세요. 네, 주말엔 잘 보내시고 계시나요? 저도 좀 쉬면서 이런저런 좀 생각이 나갖고 좀 편하게 영상 한번 만들어 볼까 이런 생각으로 지금 단상이라는 영상 하나 만들어 봅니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지난번 영상에도 언급을 했지만 이제 실물 경제는 되게 안 좋아요. 그런데 지금 미국 증시는 그거를 완전히 다 무시하고 굉장히 좋은 쪽으로 지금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전 영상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Fed가 원인이다. 돈을 막 집어넣으니까 미증시는 겁없이 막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플러스 보면은 이제 미래를 선반영하는 부분도 무시는 못한다. 이런 것도 있는데 저는 여기에다 플러스 이것도 넣고 싶어요. 마켓이, 그러니까 미국 증시 자체가 틀린 거 아니냐. 지금 너무 틀리게 움직이는 게 아닌가. 이런 부분도 저는 좀 생각해 봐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요거 차트는 좀 나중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트럼프라는 팩터가 있어요. 트럼프. 자, 트럼프는 뭐가 있어요? 이제 대선이 있죠. 대선이 있기 때문에 이게 11월 초에 있어요. 11월 초. 그래서 재선을 하기 위해서는 뭔가 자기가 잘한다는 게 조금 부각이 돼야 돼요. 일단은 지금 경제가 이렇게 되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빨리 바꿀 수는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이게 바이러스가 사람 힘으로 확 잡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트럼프 입장에서는 버리는 카드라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미중 무역 분쟁으로 탁 뭘 하냐, patriotism, 그러니까 애국심 발휘하는 뭔가 분위기를 좀 만들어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맨날 무슨 얘기를 하죠? China, China, China를 계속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차이나, 바이러스는 차이나. 그 다음에 화웨이도 차이나잖아요. 차이나 정부하고 완전히 결탁되어 있다. 이러면서 그냥 차이나에 대해서 실은 미국 국민들이 반감을 갖고는 있어요. 왜냐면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된 거거든요. 이 바이러스 때문에 나가지도 못하고 계속 이러고 있잖아요. 그래서 트럼프는 이거를 활용해 갖고 지금 계속 공격을 할 것 같아요. 하나의 리스크예요, 이거는 마켓에. 그러면서 얘는 뭐래요? 트럼프는 이 현재 코로나는 내가 어떻게 한 게 아니다. 이거는 무조건 차이나다. 그러니까 트럼프도 실은 늦게 대응한 부분도 있어요. 이미 다 그 바이러스 관련돼서 좀 안 좋은 분위기를 다 감지를 했을 텐데 좀 늦게 대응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다 무시하고 야, 이거는 차이나가 원인이다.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런 거. 그래서 요거는 뭐 경제가 이제 자기 이제 들어와서 이렇게 엄청나게 잘 되고 있다. 증시도 엄청나게 잘 되고 있다. 이거 갖고 이젠 카드를 사용을 못 한다고 딱 판단했기 때문에 이제 이쪽으로 몰고 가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미국 증시가 막 이 실제 월스트리트가 있고 그 다음에 마켓 스트리트가 있어요. 마켓 스트리트는 뭐예요? 이게 실물 경제, 이거는 마켓. 월스트리트 이거는 증시예요. 근데 여기에 지금 갭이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FOMO도 있을 거고, 그쵸? 그 다음에 뭐 optimism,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분위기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왜냐하면 이제 경제가 조금씩 오픈하면은 이런 optimism이 올라갑니다. 조금. 그다음에 fear of missing out, 이거는 내가 계속 기다렸는데 계속 올라가니까 못 참고 이제 매수를 시작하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에는 뭐가 없어요? Fundamental base case가 없어요. 근데 fundamental하게 지금 이거를 뒷받침해줄 뭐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바이러스가 지금 어떻게 잡힐지 언제 잡힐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 연준이 일찍부터 이제 투입을 하기 시작했어요. 자, 지난 3월 달에 갑자기 장중에 연준이 딱 나와서 확 뭐야 금리를 마구 내렸잖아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와, 이게 얼마나 나쁜 건가? 그래서 충격을 먹고 막 빠졌어요. 실은 올랐다가 빠졌어요. 제 기억으로는 그래요. 그런데 지금 와서 보면은 연준이 굉장히 잘 행동한 것 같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2008년도 그 금융위기를 생각해 봐야 돼요. 근데 이때는 유동성 위기였어요. Liquidity, 이 유동성이거든요. Liquidity crisis라고 그래요.
그게 어디에 있었냐면은 이 뱅킹 시스템에 있었어요. 뱅킹 시스템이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유동성을 막 또 투입을 했죠. 근데 지금 이번 경우는 이 코로나가 터지면서 labor, 노동하고 retail 쪽, 이쪽 crisis예요. 이거로 인해서 이제 유동성, liquidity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지금 연준이 돈을 마구마구 찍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경제 지표들이 워낙에 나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투자자들은, 특히 증시에 참여하고 있는 시장 참여자들은 이 최악의 상태를 지금 받고 앞으로 이거보다는 나쁘지 않겠지라는 긍정 신호를 이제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또 미 증시가 올라가는데 좀 견인하는 역할을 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nobody knows예요. 아무도 모릅니다. 뭐를? length, 얼마나 오래 갈지, 그리고 depth, 깊이, 얼마나 이게 깊게 경제에 영향을 줄지 좀 아무도 그걸 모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있다는 거. 이걸 좀 쉽게 얘기를 하자면요. 지금 우리, 아니, 미국 증시가 지금 요걸 차트를 좀 볼게요. 요거 보면은 이런 모습이잖아요, 여기. 그쵸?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해서 제가 지난번 영상에 있을 거예요. 어디 한 2, 3주 전에 올린 영상이 있을 텐데, 제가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그린 차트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L자 회복이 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한 게 있거든요. 찾아보면 나옵니다. 그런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이제 최대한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영상을 그렇게 만들려고 노력하거든요. 이게 집이 있어요. 이렇게 집이 있는데 여기에 집이 막 불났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물을 막 뿌렸어요. 물을 뿌렸더니 이게 어떻게 돼요?
불은 꺼졌는데 뭐가 남았어요? 탄 게 그냥 그대로 이제 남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이거를 다시 만드는 과정이 필요해요. 이렇게, 그쵸? 그래서 이 과정이 굉장히 길어요. 그쵸? 이게 length예요. Length. Length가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예도 한번 드릴게요. 이렇게 배가 이렇게 있어요. 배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렇게 제가 그림은 잘 못 그려요. 파도가 막 큰 파도 갖고 꽝 쳤어요. 이거를 이제 코로나라고 하자고요. 코로나가 꽝 쳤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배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출렁하고 여기에 물이 이만큼 찼어요. 지금 물이 차갖고 이게 이렇게 섬에 막 가고 있는데, 육지로 가고 있는데 여기서 물을 이제 빼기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물을 조금씩 조금씩 빼고 있어요. 빼고 있는데 이 파도라는 게 한번 크게 오면은 그 다음에 또 잔잔한 파도가 계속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물을 뺨과 동시에 또 이 잔잔한 파도에서 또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 육지까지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이걸 더 빨리 빼야 이게 쭉쭉쭉 해서 가라앉기 전에 도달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Fed가 계속 이렇게 하는 거고, 여기에 한계가 있으니까 fiscal, 재정 정책도 정부에서 좀 같이 좀 도와줘 이러는 거거든요. 여기는 계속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잔잔한 파도에 의해서 물이 계속 들어오고, 이미 한번 이 큰 걸로 이 정도 찬 거를 계속 빼야 하는데 빼도 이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걸 더 많이 빼야 해서 이 합세를 해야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깊이, 이걸 depth라고 보자고요. 그래서 이 length하고 depth에 문제가 있다. 이 코로나는. 그러면 이제 회복이 뭐 진짜 진정되고 정말 제대로 회복되려면은 뭐 계속 얘기는 하지만 2021년 Q4 얘기 있고, 그쵸? 근데 제가 그 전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미 경제에 영향을 2021년 Q1까지 계속 줄 거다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예전부터. 이게 2월 말인가 3월 초에 얘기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그 GDP가 기존 수준까지 가려면 이렇게까지는 가야 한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 늘어날 수 있어요. 2022에서 2023년까지 이렇게. 그래서 잔잔하게 계속 뭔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그 의학계에서는 이게 감기처럼 계속 유행할 뭔가 저기 바이러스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백신이 나와도. 그래서 이게 지금 하나의 큰 문제고, 근데 또 희망적인 부분은 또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작년에요. 작년 6월 30일일 거예요. 이때 뭐가 있었어요? 금리 역전 현상이 있었어요. 역전 현상. 이게 2년물하고 10년물 간에, 그쵸? 그래서 막 뉴스에 막 나왔어요. 이제 이거 이후에는 recession이 온다. 무조건. 과거에 보니까 7번 그런 게 있어, 역전 현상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7번 다 recession이 왔다. 근데 이번에도 recession이 왔는데, 자 보세요. recession이 왔는데, 이게 코로나 때문에 온 거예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은 그 전에 recession은 우리가 몰랐다는 거예요. 근데 이번 recession은 우리가 안다는 거예요. 어떤 이유에서 recession이 왔는지. 코로나, 그쵸? 코로나 때문에 recession이 왔고, 그리고 이 recession에, 아니, recession 전에 가장 피크 시점이 언제였냐? 2022월이었어요. 그쵸? 그것도 팩트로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우리가 when, 언제, 그 다음에 cause, 어떤 이유, 솔루션, 해결 방법, 이렇게 우리가 나눌 수 있어요. 자, when은 알아요. 언제 recession이 왔는지 알아요. cause 알아요. 코로나 때문에 왔다는 거 알아요. 솔루션 알아요. 백신. 자, 이번 recession은 제 생각에 예전 recession하고 다르게 우리가 너무 모든 게 명확한 거예요, 지금. 다 명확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백신이 나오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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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이렇게 가던 게 나오면 급반등할 것 같아요. 급반등. 서서히 이렇게 올라가는 아니고 가다가 빵. 그러니까 L자로 쭉 가다가 빵이에요, 빵. 여기서 했다고 이렇게 하니까 이거. 왜냐면은 이게 너무나 다 모든 게 명확하기 때문에. 그 옛날에 Great Depression 있고 했을 때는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몰랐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이런 것도 하고 있잖아요. Furlough라는 걸 하잖아요, 지금. 무급휴직. 무급휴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예전 recession 때보다는 그래, 이게 좀 나아지면 내가 내 일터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 복귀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갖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전 recession하고는 좀 다르게 좀 접근해야 한다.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차트 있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차트. 자, 이 차트를 갖고 보통 단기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이 기술적 분석 많이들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뭐 저는 이제 기술적 분석 이런 거 잘 할 줄 모르는데 그 기법 중에는 이런 기법이 있어요. 뭐 기술적 분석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Fibo Nachi Retracement Level이라고 있어요. Retracement Level. 그 피보나치 무슨 뭐 조정 뭐 분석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저도 정확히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런 게 있습니다. 근데 요거를 근거로 봤을 때는, 자, 저는 이제 장기 트레이딩 하기 때문에, 장기 investor이기 때문에 뭐 단기 트레이딩에 대해서는 뭐 100% 제가 자신은 없어요. 근데 이거를 감안했을 때는 대략 뭐 2950 정도가 어떻게 보면은 뚫어야 하는 선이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걸 뚫으면은 더 갈 수 있고, 요걸 못 뚫으면은 다시 이렇게 흘러 내려갈 수밖에 없는 이런 기법으로 봤을 때는 보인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뭐 100% 제가 다 틀릴 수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참고 삼아 보시고 투자 판단으로는 삼지는 마세요. 오늘은 이제 뭐 주말이고 제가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